저기 앞에 보이는 탑은 옥스포드 3인 순교자 기념탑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 순교자 기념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저쪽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세 사람의 순교자를 기념해서 이 순교 350주년을 기념해서 이 옥스포드 일대의 교회 성도들이 모금을 해서 만든 순교자 기념탑입니다. 맨 앞에 지금 정면에 보이는 사람이 크랜머, 그 다음에 왼쪽에 리들리, 또 라티머, 세 사람이 여기에 이제 기념해서 순교자 기념탑을 만들었고요. 이 탑이 이제 옥스포드의 랜드마크 상징적인 것이 되어 있습니다.
잠깐만.
자, 이곳은 아까 저기에 서 있었던 그 탑에 세 사람의 순교자를 기념해서 세운 탑인데 그 세 사람이 순교당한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순교당한 1555년에 이제 두 사람이 먼저 순교를 당합니다. 라티머하고 리들리 두 사람이 이제 블러드 메리 여왕 때 이제 순교를 당하는데, 원래는 이 세 사람이 함께 그 신앙 고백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크랜머 같은 경우에는 영국 성공회의 모든 교리서를 만들고 했던 아주 신학자였고 탁월한 사람이었고 당시에 캔터베리 대주교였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 앞에서는 참 사람이 또 무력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크랜머가 그 두 사람이 죽는데 이제 화형 결정이 됐는데 라티머는 메리 여왕의 회유책에 넘어갔어요. 회유책에 넘어가서 자기가 고백한 신앙 고백을 부인하는 그것에다가 사인을 하고 천주교를 다시 따르겠다, 천주교의 그 교리를 따르겠다라고 사인을 하고 크랜머가 풀려납니다. 그리고 두 사람 리들리하고 라티머는 여기서 먼저 순교를 당해요. 순교를 당하고 났는데 이제 크랜머가 혼자 남아있잖아요. 자기는 이제 변절하고. 그런데 견딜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여왕한테 찾아가서 내가 천주교로 돌아가겠다고 사인했던 거 나 다시 철회한다. 그렇게 하고, 그러면 너 똑같은 자리에서 너도 죽이겠다. 어? 나 도저히 이제 더 이상 괴로워서 못 살겠다 하고, 결국에는 크랜머도 거기에서 이제 사인한 것을 철회하고 이 자리에서 화형을 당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 그려진 삽화를 보면 화형을 당할 때 크랜머가 마지막 한 가지 요구 조건이 있다 그랬어요. 그 요구 조건이 뭐냐? 들어준다.
그랬더니 자기를 화형시키기 전에 자기 오른손을 먼저 불태우시도록 해달라고. 그래서 자기가 그 화형대에 올라가서 그 자기 오른손, 자기가 그 신앙고백 철회했던 그 사인을 했던 그 오른손을 타는 것을 보면서도 이 저주받을 오른손아 해서 자기 신앙 고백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도록 사인하게 만들었던 자기 그 오른손을 불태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함께 화형을 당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고, 그래서 이제 크랜머도 1년 뒤에 이 같은 장소에서 화형을 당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처음에 니들리, 라티머 두 사람이 1555년에 여기서 화형을 당하고, 그 다음에 1556년에 다시 크랜머가 이 자리에서 화형을 당하죠.
두 사람은 몇 년이에요?
그래서 두 사람은 1555년에, 그 다음에 크랜머는 1556년에, 그리고 이제 블러드 메리가 1555년부터 58년까지 사이에 당시 블러드 메리로 인하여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숫자가 대략 한 1300명이 넘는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. 그러니까 엄청난 숫자들이 정말 화형을 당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돌아가셔서 좀 기도하면서 정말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영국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게, 지금 이 옥스포드 시장이 무슬림입니다. 그리고 옥스포드, 물론 런던 시장은 무슬림은 아니지만 힌두교도지요. 인도계통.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보면 이 영국이 얼마나 지금 암담한 상황인가를 알 수가 있고요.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시장이 어느 날 여기 도로 포장한다고 이거 하루아침에 그냥 포장하면서 덮어버리면 끝이에요. 그러나 지금은 그래도 저렇게 표시라도 남겨놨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것이 안타까운 거예요. 정말 영국이 이제 기독교 유적지로 정말 이제 기독교를 뭐 싫어하는 어떤 시장이 나와서 포장할 때 그냥 이렇게 덮어버리면 흔적도 없어진다니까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고, 이런 역사적인 흔적들을 우리가 잘 유지 보존하면서 좀 우리 후손들도 이런 데 와서 신앙적인 도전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것이 영국이 유지 보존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. 제가 사는 브라이튼에도 17명의 순교자 기념탑이 있습니다. 그런데 참 감사했던 것은 그 순교자 기념탑을 올라가는데 예전에 계단이 다 부서졌는데 언제 보니까 council에서 계단을 다 보수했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도 가서 보니까 바로 지지난주에 갔습니다. 지지난주에 갔더니 거기 순교자 기념탑 올라가는데 자풀 좌우로 다 제거하고 그 기념탑 주변이 다 잔디 그 자풀도 이렇게 자란 거 다 깨끗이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. Council에서 아직까지도 그런 데를 그렇게 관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데, 만약에 기독교의 적대적인 무슬림 시장이라든가 이런 타종교 시장들이 나왔을 때 이거 포장하면서 덮어버리면 순간입니다. 예. 그리고 만약에 여기 그거 다시 하겠다고 내가 여기를 파서 드러낸다고 하면은 아마 국가 뭐 기물 파괴로 해가지고 또 쇠고랑 채워서 철창에 넣는다고 하겠죠. 아, 지금 이런 세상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도 미래가 암담하기도 하지만 정말 우리가 깨어있는 파수꾼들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, 그 생각을 합니다.